안녕하세요, 최고민수입니다. 바쁘다 바빠 바쁩니다. 네, 아침 오늘 아, 이 먹는 그런 타이밍으로 오늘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난번에 샌드위치 만드는 걸 한번 올려드렸더니 댓글에 어, 선생님 먹는 거 한번 보고 싶습니다, 뭐 이런 아, 좋은 그런 댓글들을 달아주셨어요. 그래서 어, 오늘은 어, 사실은 오늘 아침은 이 특별하게 아들에게 아, 요리를 보여주는 것보다 아, 이렇게 먹으면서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려고 합니다. 어제는 제가 저녁에 좀 늦게 퇴근을 했거든요. 그래서 어, 밤 한 1시? 뭐 이 정도 잤더니 아침에 지금 약간 보송보송한 그런 얼굴입니다. 오늘 아침은 우리 토마토 하나, 그리고 아, 저번에 어, 만들었던, 아, 보여드렸던 샌드위치죠. 계란과 햄과 이 아, 베이글이 들어있는, 그리고 가장 중요한 아, 두유, 이렇게 해서 아침 식사를 아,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아, 이, 이렇게 먹고 가는 날은 사실 많지는 않아요. 바빠가지고 저는 대충 우유 한 잔 먹고 가는 날도 많고, 저희 쌍둥이들 가끔은 시리얼을 주기도 하고, 뭐 이렇게 아침 바쁘게 아, 출근길을 보내고 있습니다. 음, 최근 들어서 어, 저의 관심사는 어, 어떻게 하면 저 재밌게 즐겁게 살 것인가, 그거 관련해서 책을 다시 한번 써볼까 뭐 그런 생각도 해보긴 하는데요. 아, 이 작가라는 삶 자체는 책을 그렇게 바로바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여력들이 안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책도 좀, 어, 쓰고 좀 쉬고 이런 루틴을 좀 해야 되는데, 저는 지난 한 육 년간 계속 책만 썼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적어도 한 육 개월 정도는 좀 쉬어보자. 그러다 보니까 이제, 어, 책이 인생의 거의 대부분을 보냈던 사람이 책을 안 쓰다 보니까 굉장히 좀, 어, 할 게 없는 그런 상황이 온 거죠. 좀 무기력해지고. 그래서 그 무기력을 달래고 싶어서 이제 안 하던 유튜브를 좀 다시 켜봤고요. 다음 주부터는 원래 제 그 유튜브 채널의 기본이 주식 읽어주는 남자잖아요. 주식 뉴스 읽어주는 남자. 그래서 쉬엄쉬엄 주스, 주식 뉴스 읽어주는 남자를 다시 한번 시작해볼까라는 생각도 하고, 두 번째로는 이 아들한테 주는 요리는 계속적으로 재미있어요. 제가 재미있어서 좀 해보는 거고요. 또 다른 하나는 배워봅시다. 그래서 다음 달이나 다다음 달이나 보컬 트레이닝을 좀 배워볼까 하거든요. 그래서 보컬 트레이닝 하면서 제가 보컬 연습하면서 좀, 아, 하는 거. 그래서 가끔 노래방 가서도 이, 이 고프로 들고 가서 노래를 좀 한번 불러보는 모습도 한번 찍어볼까 뭐 그런 생각도 좀 하고요. 저작권 문제가 안 된다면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길거리를 좀 방황해 보고 싶거든요. 그래서 길거리 방황과 그에 따른 여러 가지 그 좀 우연한 상황들 뭐 이런 것들도 좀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어찌됐든 오늘 저 맛있게 좀 먹고요. 이거 만든 다음에 사실은 어, 우리 아들 또 준비를 잠깐 해줘야 돼요. 저의 이제 아침 루틴은 한 일곱 시 정도, 요즘은 좀 늦게 일어나요. 옛날에는 유튜브 이 주식 뉴스 읽어주는 남자 할 때는 한 여섯 시에서 여섯 시 반 정도 일어났는데, 지금은 대신 이제 저녁에 늦게 자고 한 열두 시나 한 시 정도쯤에 자고 한 일곱 시 정도 일어나서요. 일곱 시부터 한 일곱 시 반까지는 제 네이버 카페에 아, 전날과 아침장에 주요 뉴스들을 이렇게 좀 나름 선별을 해서 한 열다섯 개에서 한 스물다섯 개 정도의 뉴스를 링크를 해주고요. 그리고 나서는 샤워를 합니다. 샤워를 하면 한 일곱 시 사십 분 정도 되죠. 그리고 나서 이제 유튜브를 한 이십 분 정도 음식하고 굉장히 바쁜 거죠. 이십 분 안에 모든 걸 해결해야 되니까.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컴퓨터에 업로드를 하는데 한 십 분 미리 캠퍼스에서 그 이 썸네일 해야 되고요. 그러면 한 여덟 시 십 분 정도 되잖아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옷 입고 집을 나가는 게 여덟 시 십오 분이거든요. 그래서 여덟 시 십오 분에 나가서 가끔은 인스타 라이브도 좀 하고요. 이렇게 해서 이제 회사에 한 여덟 시 오십 분 정도까지 출근을 하고, 아, 하루 일과를 시작을 합니다. 오늘은 제가 금요일인데 유튜브 편집학원 이번 주부터 다니잖아요. 그래서, 아, 이번 주 그 금요일 오늘은 자막을 넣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요. 제가 유튜브, 아, 첫날은 이 유튜브 저 필요 없는 화면들 자르는 컷 그걸 배웠고, 아, 두 번째 시간에는 음성에 대한 그런 부분들, 그리고 이번 오늘은 자막 넣는 방법, 그리고, 어, 특수효과 이런 것들을 배우다 보니까 한 이번 달 말 정도, 빠르면 뭐 이번 주도 되고요. 그래서 편집을 조금 한번 시험 삼아서 해볼까 뭐 그런 생각도 합니다. 어찌됐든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즐겁게 하루에 한 십 분 정도는 제가 이렇게 시간을 내보려고 하거든요. 조회수는 중요하지 않다. 그냥 즐거우면 된다. 뭐 그런 마음으로 좀 접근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두유에, 아, 좀 빨대를 꽂고요. 샌드위치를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아침에, 아, 치즈도 있었구나. 아, 이렇게 좀 양이 조금 많아서, 네.
나름 건강한 샌드위치라 저희 첫째 아들은 건강한 맛을 싫어하거든요. 그래서 아, 토마토를 여기다 넣기도 하는데 토마토를 넣으면 이 빵이 좀 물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웬만하면 네, 따로따로 먹으려고 하고요. 오늘은 제가 출근 시간이 좀 급해서 반절 정도, 한 삼분의 일 정도만 먹고 나머지는 회사에 싸가서 나머지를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그 구내식당이 있는데 너무 맛있어요. 구내식당에서 그 이 오천 원인데 생각보다 되게 맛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구내식당을 많이 이용하고요. 나름 또 이 저 건강 그거에 맞춰서 이 요리의 조미료나 이런 부분들도 많이 좀 절제를 해주시고 뭐 그런 맛이 좀 납니다. 어찌됐든 구내식당, 저는 하루에 한 끼는 꼭 구내식당에서 먹으려고 하거든요. 값도 값이지만 저희 구내식당에 있는 할머니의 그 요리 솜씨가 대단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, 어, 꼭 집밥을 먹는 그런 느낌? 네, 그런 느낌이 있어서 굉장히 좋아합니다. 그 먹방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드시는 그런 스타일들이 많잖아요. 저는 이제 적당히 먹는, 아니면 조금 먹는, 말만 많이 하고 그런 류의 어떤 사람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어쨌든 토마토도 한 입 먹어야죠. 저는 이제 요즘 그 사람들한테 만나면 하는 말이 뭐가 재밌습니까? 요즘 무얼 즐겁게 하고 사십니까? 요즘에 관심사는 무엇입니까? 이걸 꼭 물어보는데요. 왜냐면 제가 좀 즐겁게 살고 싶은 생각이 되게 많거든요. 너무 이제 책 쓰느라고 보지 못했던 즐거움들을 좀 즐겨보고 싶어서, 그래서 이제 사람들 만나면 꼭 물어봅니다. 어떤 즐거움을 갖고 사십니까? 여러분들은 어떤 즐거움과 어떤 행복을 추구하면서 사십니까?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. 그 즐거움을 향해서 같이 한번 달려가 봤, 봤으면 좋겠습니다. 이 토마토가 원래 우리나라 그 이 과일인가요? 과일이 아닌 것 같던데 채소로 분류된 것 같은데 어쨌든 이게 다른 나라에서 넘어온 그런 종류의 음, 토마토는 살짝 익혀서 먹는 게 건강에 더 좋다고 그래요. 그래서 원래 좀 약간 그 뜨거운 물에 살짝 익히면 더 우리 몸에 굉장히 좋은 그런 성분들이 많이 나온다고 하는, 그런데 아, 오늘은 시간이 없어서 그냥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. 음, 어느덧 얘기를 하다 보니까 십 분이 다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제가 아, 이 샌드위치 먹는데 십 분이 넘게 걸리는군요. 그냥 먹기만 하면 될 텐데 얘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어찌됐든 오늘 아침 식사는 이걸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두유, 두유 안 먹었나? 두유도 한 입 먹었고요. 어찌됐든 오늘 또 하루 즐겁게 보내시고요. 저는 또 주말에 아들과 함께, 쌍둥이 아들과 함께 요리하는 모습, 그리고 아, 다음 주부터 주식 읽어주는, 주식 뉴스 읽어주는 남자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시고요. 바이바이.